<clears throat> 네, 도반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울로 올라와서 한 이틀 쉬었습니다. 그죠? 쉬면서 다시 원기를 회복을 했고, 오늘 아침에는 서울 도반들과 함께 같이 수련을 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원기가 회복돼 가지고 이제 살 것 같습니다. 어차피 기운은 모으는 것은 쓰기 위해서 모으는 거기 때문에 한번 잘 써가지고 무주원에서 하는 명상 스테이 이 과정을 한번 팜플렛으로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정리해 가지고 병풍식 <laughs> 팜플렛을 만들어 가지고 아마 오시는 분들에게 자, 이것이다 하고 한 장씩 나눠줄 예정입니다. 오늘 강의는 말이죠, 조금 이제 보통 사람들은 재미가 없을지 모릅니다. 그야말로 강의입니다. 인간의 생각이 어떤 식으로 형성이 돼 가지고 그것이 집단의 생각이 됐을 때는 어떻게 사상이 되는가, 또 그 사상이라고 하는 것이 한 영토 안에 살아가는 국민들에게 공통적인 이념으로 되면은 주의로 발전을 하는가, 그래서 그것이 어떻게 정치적으로 인간을 세뇌시키고 교육시키며 함께 살아가는 공동체의 공동의식이 되는가를 갖다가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왜 이런 말씀을 드렸느냐 하면은, 오늘 참 오랜만에 저희 1강부터 지금 약 한 400여 강 되는 강의를 쭉 보시는 분이 댓글을 하나 달았는데, 선생님, 정치에 관한 의견은 듣기가 좀 거북합니다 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그걸 보고, 아, 이게 보통 사람들이 어떻게 해서 세뇌가 되어가지고 의식화가 되어가는가, 이 문제에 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되겠다 싶어서 제가 생각이 어떻게 사상으로 변질되며 그 사상이 집단 신념으로 다가올 때는 주의로 바뀌는가, 이걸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여러분들이 주의라는 말은 많이 들었죠. 민주주의, 공산주의, 사회주의, 옛날 일본 같은 경우에는 군국주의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고, 독일 같은 경우를 또한 전체주의, 이 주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주의가 있기 전에는, 주의가 되기 전에는 생각이, 한 개인의 생각이 전체의 동의를 얻어가지고 전체적인 생각으로 바뀌는 것을 우리가 사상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이 사상은 말이죠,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주체사상, 가장 간단해 들린 게. 근데 이게 주체사상을 자기들은 이제 신격화하느라고 김일성주의라고도 하기도 하죠. 근데 주체사상이 있는 반면에 별별 이름을 다 붙입니다. 플라톤 사상, 뭐 철학자 이름을 갖다 붙여가지고, 뭐, 그리고 우리는 요즘 말로 영어로 하면 독트린이라 그러죠. 닉슨 독트린. 뭐. 근데 이 사상이란 이 말 자체가 공산주의 사상을 가졌다. 그 공산주의는 뭐고 사상은 또 뭐냐. 국가의 구성요건이 영토와 국민과 주권이라 그랬거든요. 근데 그 영토 안에 사는 사람들의 국민들 전체를 생각을 통일시키기 위해 가지고 사상을 강요해 가지고 어떤 하나의 집단 사상이 되면은 그걸 우리가 주의라고 부릅니다. 크게 뭐 구분되는 건 아닌데 일상 용어를 그렇게 쓴다는 거죠. 왜 이렇게 이제 되는지, 인간이 이제 그런 사상에 물들고 주의에 물들고 그래 가는지를 갖다가 한번 따져보면은 모든 것은 개인의 생존 본능에서부터 그 사상과 주의가 시작이 됩니다. 생존 본능이라고 이름 붙여진 것은 일단 우리의 영성이 몸을 만들게 되면은 몸은 언제든지 항상성을 유지를 하려고 본능이란 이름하에 기본적인 몸의 유지 조건을 충족하고 싶어 합니다. 절대. 근데 이 몸을 유지하고 싶어하는 이 충족 조건을 본능이라고 하는데, 우리 어린애들이 과연 그 본능이 있을까를 한번 따져보시죠. 생존 본능의 가장 기본은 먹이 활동이거든요. 우리는 그걸 좀 더 이제 큰 국가적인 차원으로 보면 경제 활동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어린 갓 꼬마가 점점 점점 어른이가 되어가는 과정에는 손에 집히는 대로 입부터 가져갑니다. 연필이든 밥알이든 생존 본능에 충실한 개인 행동입니다.
그 생존 본능을 하기 위해 가지고 얘들은 어디를 가면은 죽는다, 어디를 가면은 위험하다는 이런 판단이 없습니다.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그래서 가스 불이 있으면은 그것을 무조건 손대려고 하고요. 세상을 경험하기 위해 가지고 물이 있으면 그곳에 무조건 뛰어들고 봅니다. 만져보기도 하고. 그걸 이제 보살피는 것을 부모들의 역할이라 그러죠. 그럼 걔들한테는요, 어떤 게 위험인지 어떤 게 죽음인지 없습니다. 그저 호기심 충족밖에 없거든요. 근데 그거를 살아가면서 불에 한번 데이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는 절대 불에 안 가죠. 즉 경험칙이라고 하는 것이 내 몸의 껍데기로 쌓이게 됩니다. 이렇게 생존 본능에 일로 가면은 뜨겁고 일로 가면은 아프고 이것들이 하나하나 되면은 하나의 경험이 그 경험이 바탕이 돼 가지고 또 다른 경험에 대해서 판단에 대한 기준이 형성이 되는 거죠. 이제 어떤 것이든지 생각은 그런 식으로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몸으로 체험한 이 내용들은 강하게 각인이 되어 가지고 하라와 하지 마라를 자기 몸에게 스스로 명령을 내리게 되거든요. 또 거기서 약간 반대쪽으로 가면 말이죠. 입으로 맛을 보고 경험한 이 각인들은 이거는 좋은 것, 이거는 무조건 먹어도 되는 것, 그리고 이거는 맛이 있는 것, 맛이 없는 것 등등 이렇게 해서 자기 나름대로 인간의 개인의 본능에 바탕을 둔 생각들이 자기 자신의 정체성을 확립해 나가는 기준점이 된다는 겁니다. 이게 살아가면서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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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그 쌓이는 것 중에 몸으로 체험한 것이 있는 반면에 생각에다가 먼저 경험한 사람들이 그에 관련 내용을 지속적으로 교육을 시키면서 그게 신념화시키는 게 있습니다. 부모들이 애가 높은 데서 떨어지면 다치고 아프고 심할 경우에는 뇌까지 하면 죽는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극단적으로 보호를 하거든요. 근데 애는 높은 데서 떨어져 보지 않았음에도 떨어지면 안 된다는 것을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그게 자기 머릿속에 지배를 해서 또 다른 판단 기준이 됩니다. 우리는 이걸 교육의 힘이라 그러는데 이것이 깊어지면은 그리고 완전한 믿음과 신념으로 다가가게 되면은 자기 스스로는 체험을 하지 않더라도 그렇다라는 믿음을 가지게 되면은 그에 따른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우리 보통 사람으로 생각할 때 정말 어려운 것이 아랍의 자살특공대죠. 그게요, 생존 본능을 뛰어넘는 이게 내용이 교육화입니다. 의식 교육입니다. 이렇게. 걔들은 자살특공대는 말이죠, 신성하게 나라를 지키다 죽으면은 내 영적 에너지는 더 커지게 돼가지고 영생을 얻는다는 강한 확신과 믿음이 오게 됩니다. 근데 그 체험을 해보지도 않았는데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생각을, 믿음을 부여한 이유는 너무나 강한 신념화 교육을 시켰기 때문이죠. 그래서 교육의 힘이 내 행동의 기준점이 돼가지고 그대로 따라서 행동을 합니다. 그걸 우리는 다른 말로 의식화 교육이라 그러죠. 그래서 이 의식화 교육을 어릴 때부터 강하게 시켜놓게 되면은 그 시스템에, 교육시킨 그 시스템 안에서 살아갑니다. 여러분, 우리 독일의 전체주의란 말을 들었을 겁니다. 그리고 독일 병정이란 말도 들었을 겁니다. 이 독일군이 2차 세계대전 때는요, 전쟁을 하고 나갈 때 윗사람의 이야기는 어떤 자기 나름의 판단이나 가치 기준 없이 그냥 무조건 맹목적으로 따라갑니다. 그게 게르만족의 특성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집단 의식을 지배하는 어떤 하나의 선전 선동가가 나와서 그들을 교육을 시키게 되면은 독일은 따라갔습니다. 그걸 우리가 히틀러의 전체주의라 그랬거든요. 다 따라갔기 때문에. 근데 지금의 시점에서 그 당시를 바라보면은 미쳤다라고 표현할 수밖에 없을 정도의 광기 어린 전체주의였거든요. 일본도 마찬가지입니다. 광기 어린 전체주의가 어떻게 비행기에 폭탄을 싣고 스스로 자살을 하도록 만들었는가. 하얀 목도리를 두르고 술 한 잔 딱 얻어먹고 그대로 다이렉트로 배하고 부딪혀 가지고 자기 스스로로 함께 산화를 시킵니다. 그들은 죽어보지도 않았음에도 죽음에 대한 교육을 어릴 때부터 너무나 강하게 시켰기 때문에 사람은 태어나서 살아가는 과정은 단순하지만 이 몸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내 영혼이 신이 되느냐 귀신이 되느냐 하는 것을 철저하게 교육을 시켜가지고 그걸 신념화하도록 만들었습니다. 그 독일 병정이나 일본 병사나 그들은 교육의 힘에 의해서 그런 식으로 생명을 버리는 행동을 해왔던 겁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우리가 철저하게 간파를 해왔던 우리네 선조들은 인간의 생각이 조정되는 그 과정을 세 가지로서 이야기했습니다. 완전한 인간이 되기 위해서는 1. 조화, 조화. 2. 교화. 3. 치화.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사람이 사람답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도의 이치를 깨달아 가지고 도리대로 살아가야 한다. 그것은 존재하는 모든 것들이 나한테서 내가 개인적인 주관으로서 무엇을 바라보고 그 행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 개인적인 주관 역시 존재하는 모든 것이 일부분일 뿐이다. 그래서 나무든 돌이든 풀이든 하늘이든 구름이든 강이든 옆 사람이거든 높은 사람이건 아래 사람이건 존재하는 모든 것은 함께 어우러져 같이 살아가는 어울림의 세계다. 내 행동도 어울리도록 행동하라. 이것이 조화입니다. 조화. 최종 목표가 완전한 인간으로서 행동이 조화로운 인간이 되는 거였죠. 그런데 이 조화로움을 하기 위해 가지고는 이 사실을 알기 위해서는 가르쳐야 또는 배워야 한다는 겁니다. 교화라고 하는 것은요, 가르침과 배움이 동시에 일어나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 가르침이라고 하는 게 어린이에게 이게 위험하다 저게 위험하다고 지속적으로 말을 하고 행동으로 막아가지고 가르치는 것하고 언어로서 지식으로서 전성을 해서 가르치는 것, 여러 가지 종류의 가르침이 있습니다. 가정교육이라고 이름 붙여진 것은 부모의 행동 거지 그 자체가 교화이기 때문에 구태여 말로서 가르치지 않더라도 부모의 행동을 보고 그대로 따라하는 것 자체가 교화입니다. 그리고 그 교화를 하기 위해 가지고는 교육 제도가 있고 교육 시스템이 있습니다. 제가 그 댓글에 정치적인 의견은 상당히 거북합니다라고 했던 말 들었을 때에 제가 받은 느낌이 뭐냐. 분명히 40대 아니면 50대일 겁니다. 그리고 문재인을 지지하거나 이재명을 지지했던 좌빨일 걸로 생각이 됩니다. 왜? 저는 아주 골수 우파거든요.
왜 듣기 거북하냐? 그들과 생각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근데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리는 것은 교화 다음에 오는 것은 치화입니다. 다스림입니다. 조화롭게 되기 위해 가지고는 교육을 받거나 또는 주어야 하고, 교육을 받거나 주고 나면은 그 의식 에너지 자체를 내한테 접목을 해서 내 스스로를 다스려 나가야 한다. 이게 3대 인간의 완성형 덕목입니다. 조화, 교화, 치화라고 하는 것이. 이 3대 덕목의 치화 중에서도 말이죠. 우리가 제일 쉽게 접하는 단어가 정치입니다. 바를 정자에 다스릴 치자. 바르게 다스린다는 뜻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정치에서 말이죠. 바르게 다스리기 위해 가지고 인간의 생각을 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개인 교육이 있고 사회 교육이 있고 가정 교육이 있고 국가 교육이 있고 이런 식으로 교육의 시스템을 하나씩 잡아갑니다. 그 국가 교육을 책임지고 있는 사람들이 교사죠. 교수이기도 하고요. 왜 제가 40, 50대에 교육을 받은 사람이라고 하느냐면은 이들은 이 생각이 사회에 관련된 생각을 이쪽에 정리를 하기 전에 전교조 교사들로부터 사상 교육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예. 지금 우파하고 지극히 갈라서 있는 이 좌파들의 특히 40, 50대가 좌파 쪽으로 많이 쏠려 있다는 것은 뭐 다른 그렇지는 아니하지만 전교조 선생님들의 역할이 굉장히 컸습니다. 이 사상전에서의 전투라고 하는 것이 북한 주체 사상, 김일성주의자들의 핵심적인 전투 수단이거든요. 사상전에서 승리하라. 김일성주의와 주체사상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그들에게 가르쳐라. 그들이라고 하는 것이 현 우리나라 사회에 깊숙이 침투해 있는 4대 집단입니다. 전교조, 민노총, 그리고 문예총, 문화예술총연합회죠. 그리고 언노련. 이 나라 깊숙이 침투해 들어있던 주체사상 또는 김일성주의자들의 이 생각과 이 의식의 파트가 어떻게 뭉쳐 들어갔냐.
1대 9대 99의 개념으로 의식화 교육을 시켰기 때문에 그들은 그것이 진리인 양 완벽하게 받아들입니다. 주체사상은 제가 알거든요. 그들의 기본 생각, 그 어떤 철학을 사상으로 변질시키고 그 사상이 다시 주의로 바뀐 다음에 그것이 이쪽 저쪽 주의와 이쪽 저쪽 사단과 부딪힘의 전투 수단까지를 전쟁을 전공한 저로서는 깊이 파고들어 봤기 때문에 압니다. 그래서 우리가 존재하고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이 세상에 있어서 의식화된 그런 교육을 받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의 집단화 현상, 굉장히 위험하게 저는 바라봤거든요. 왜? 나라가 망할 뻔했습니다. 망한다는 뜻은요, 나를 보호해주는 국가라고 하는 거대한 시스템과 체제가 없어진다는 겁니다. 이게. 그 없어지는 시스템과 체제가 얼마나 절절했으면은 3000년 동안 유랑했던 유대인들이 자기 나라를 세우고 난 다음에 그 한들이 절절히 맺혀가지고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자기 나라를 뺏길까봐 선제 공격이든 선제 암살이든 나라보다도 더 중요한 걸 없다 생각해가지고 그렇게 무자비하게 설치고 다닙니다. 자기 나라를 위협하는 핵이나 핵을 개발하려고 하는 조짐만 보여도 그거를 집단으로 암살해 버립니다. 이게 모사드거든요. 지금 아마 이란 쪽에 뭐 핵 개발, 이라크 쪽에 개발한다 그래가지고 IAEA 니들이 나서지 않으면 우리가 직접 하겠다 그러면서 엄청나게 이스라엘이 지금 무력 시위를 하고 있거든요. 이건요, 전 세계 어느 나라나 공통이고 나라 이런 민족의 슬픔을 대체적으로 대변해 주는 것이 쿠르드족입니다. 여러분, 시리아 변방에 살고 있는 쿠르드족 인구가 얼마나 되는지 모르시죠? 걔들 4천만 명입니다. 우리 남한 인구가 5천만 원에도 우리보다 1천만 명도 더 작은 굉장히 많은 인구를 자랑하며 그들은 나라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걔들이 무력이 없느냐? 무력이 없는 것도 아닙니다. 그 십자가 논쟁 제일 마지막에 유럽 십자군을 몰아냈던 아랍의 전사 살라딘. 이 살라딘이요, 쿠르드족입니다. 지금도 쿠르드족 전사 그러면 전투 잘하기로 유명합니다. 그런데 그들은 나라가 없습니다. 외교를 못하고 그들을 이끌어 나갈 수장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게.
우리가 말이죠, 이번에 까딱했으면 정말 나라 잃을 뻔했습니다. 뭐 북한에 의한 통일도 통일 아니냐? 천만에요. 뭐 그에 관련된 내용은 제가 깊은 얘기를 안 합니다만은 그들의 사상과 그들의 주의는요, 나라 망하는 사상이고 망하는 주의입니다. 그 주체사상 3대 철학이 무엇인지는 아시잖아요. 인간중심 세계관 1번, 계급 독재론 2번, 수령론 3번. 논리체계는 정연합니다. 인간이 세상을 지배한다. 인간의 의식이 전 우주에 다 뻗치고 있다. 내가 만드는 환경이기 때문에 내가 주인이 되어야 한다. 그래서 모든 것은 사람 중심이 되어야 하지 자연 중심이 되어서는 아니 된다. 사람이 먼저다 하는 말도 거기 주체사상의 뿌리를 두고 나온 말입니다. 수령론은 말이죠, 이 사실을 모르는 우매한 중생들을 깨우쳐주는 위대한 스승이 있어야 한답니다. 그 위대한 스승을 수령이라고 불렀을 뿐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교과서에는 우리 선사상의 핵심이 술법을 부리거나 괴력 난신을 부리는 이야기들이 그들의 교과서에 나와 있습니다. 솔방울로 수류탄을 만드시고 낙엽을 통해 배를 저어서 날아가고 축지법을 통해서 이곳저곳으로 움직이며 일본군을 교란했다는 내용이 왜입니까? 주체사상의 핵심을 선도사상으로 무장을 했기 때문입니다. 지금 전교조 선생님들이 활동을 하고 있으면서요, 그들이 이 사상과 체계, 사고체계가 잡히기 전에 중고등학교 시절에 그런 선생들로부터 강한 교육을 받아놓으니까 사물을 판단하는 기준과 세상을 바라보는 기준이 그렇게 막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사회주의 사상과 주체사상, 김일성주의를 비판 없이 받아들이면서 굳어져 있는 머리 상태이기 때문에 개인이 그 사상의 통제를 받아 노예가 되어 있다는 사실 자체를 모르는 겁니다. 부처가 그랬잖아요. 행동을 탓하지 마라. 그들의 무지를 탓하라. 모르는 것을 탓하라. 그래서 저희들 같은 선각자들은 보수 우익 꼴통이 될 수밖에 없는 게 인간의 본능과 그 생존 의지, 그래서 자기 자신이 세상을 경험하고 나가야 할 가치, 이런 것들에 대한 전체적인 흐름도가 저희들은 통찰을 하고 있습니다. 알고 있기 때문에 수구 꼴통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정치적 의견을 이야기하고 할 때는 선생님 듣기 거북합니다라는 말도 이해는 합니다마는 무지를 깨우쳐줘야 하겠다는 그런 생각들이 저한테 많이 나온 겁니다.
다 그것도 생존 본능의 일부분이고 자기 자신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가치 추구의 수단이기도 하겠지만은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이걸 우리 강증산 선생이 단 한마디로 외쳤거든요. 깨어라. 너 자신의 껍데기를 둘러싸고 너 자신의 가치를 가지고 있는 이 모든 혼 껍데기의 의식 수준을 깨어버리라. 이게 우리 민족 종교의 일제시대의 백성들을 각인시키고 계몽시키기 위한 우리 선대의 위대한 형제인 강증산 선생이 외쳤던 말입니다. 깨어라. 그리고 깨어나가라. 너희들은 행동은 죄가 없다. 다만 모르는 것이 죄일 뿐이다. 그 정치적인 의견 교류, 판단, 이건 내 주위를 둘러싸고 있는 환경에 대한 외침입니다. 거북해하지 마십시오. 이것도 수용할 수 있는 것이 조화로움입니다. 존재하는 모든 것의 생각도 수용해보고 그것도 해보라. 저는 주체사상을 다 수용을 해봤기 때문에 자신 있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허용을 해보았기 때문에 그들의 생각도 허용을 하고 삶의 방식도 허용을 하지만 전체가 더불어 살아감에 있어서 방해가 된다 할 때는 과감하게 척사운동도 펼칩니다. 저는 그 척사운동의 경험이 있거든요. 생각을 조종하는 못된 사람들, 왜 우리가 사이비 교를 그렇게 싫어하고 미워하는 거고요. 비슷하지만 아닌 것을 사이비라 그럽니다. 그 정법이 아닌 걸 난법을 또 사이비라고도 합니다. 그를 깨우치기 위해 가지고 생각이 집단으로 될 때는 사상이 되고 그 사상이 통치수단으로 될 때는 주의가 되는데 내 자신은 어느 쪽에다가 함몰되어 있는가, 그걸 한번 바라보라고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럼 내 스스로는 자유민주주의에 그 완전히 함몰되어 있느냐? No. 본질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함몰이 아닙니다. 본질과 일맥상통하는 게 자유민주주의입니다. 사회주의, 작은 빵이라도 서로 나눠 먹자. 공산주의, 빵을 크게 만들어서 많이 나눠 먹자. 자유민주주의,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차별은 없으나 차이는 있다. 그 차이를 가지고 세상을 경험하라. 그것이 네 자유의지의 속성이다. 이게 자유민주주의입니다. 어째서 이렇게 도인들이 수구꼴통이 될 수밖에 없는지를 이해하실 겁니다. 그 정치적인 의견은 듣기 거북하다. 깨어라. 그리고 깨어나라. 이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강의가 조금 인문학적 옆으로 흐르는 것 같아서 재미는 없었을지 모르나 그래도 반드시 한번 듣고 숙고를 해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고맙습니다.